그분이 경기도 외곽에서 거기가 알짜배기예요. 알짜배기인데 너무 괜찮아. 혹시 결혼은 언제 가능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제 프로필을 조금 매니저님이 구라를 칩니다. 어떤 구라를 치셨냐면 빵에스 삼 대가 멸함. 진짜 자산가가 아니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정말로 굴지에 대기업을 다니셔서 미래를 밝게 꿈꿔 나갈 수 있는 정말 멋진 남성분이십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미사여구가 굉장히 붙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예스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 오늘은 좀 도파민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남편 만나기 전에 전전 전에 제가 서른두 살 때 결혼정보회사를 이용을 한 적이 있었어요. 있었던 일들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거의 막 조회수가 엄청나고 막 이십만 명 이상이 보시고 했던, 그걸 비공개로 처리한 이유가 필터링 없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오해가 있었었던 것도 있고, 그리고 좀 남녀 그런 갈등을 조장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서 제가 최대한 그 남성분들이 어땠는지 보다는 저분들에 대한 감상보다는 그때 당시에 어떤 걸 느꼈는지 위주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디엠으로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요.
언니, 제가 지금 결혼정보회사 땡땡이랑 땡땡 중에 고민 중인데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언니, 그리고 지금 저 나이 몇 살인데 결혼정보회사 가도 괜찮을까요?
이런 식의 되게 질문을 많이 받는데 결혼정보회사 어디에 가냐보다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혼정보회사 어디를 갈지 그리고 어떤 사람을 만날지 보다 더 중요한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걸 좀 간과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혼정보회사에서 여섯 분 정도 만나면서 느낀 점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결혼정보회사를 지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느낀 경험은 백 퍼센트 저의 경험이기 때문에 국결을 해야지 뭐 한 년은 뭐 믿고 걸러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누나랑 얘기할 수 없어요. 예. 국결을 하는 사람은 하는 거고 결혼정보회사 가는 사람은 가는 거고 자만추할 사람은 하는 거고요. 예. 내가 어떤 방향성을 제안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남자를 만났는데 그때 제가 좀 겪었던 시행착오, 어, 똥인지 된장인지 좀 겪어본 그 경험담을 좀 나눠드리니까 너무 곡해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제가 한 삼 년 정도 어떤 남자친구를 만났었는데 그 친구랑 헤어졌었어요. 그래서 그 파혼썰에서 나온 그 남자친구인데 걔랑 헤어지고 결혼까지 가려고 했다가 헤어지고 마음을 못 잡게 된 거야. 그래서 제가 그때 유튜브도 하고 다른 채널이죠. 유튜브도 하고 일도 하고 사이드 프로젝트를 엄청 돌리면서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는 연애를 안 하고 굉장히 바쁘게 지냈어요. 근데 그게 조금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이별 애도 기간이 길었던 것 같아요. 뒤를 돌아보니까 <gasps> 내가 연애도 안 하고 나이는 이제 서른둘인 거예요. 그래서 좀 다른 친구들은 다 결혼을 하고 엄청 청첩장 돌리고 하는데 나는 이제 결혼할 남자도 없고 심지어 연애도 안 하고 있고 그런 좆됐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주변을 돌아보니까 제가 풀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사친들은 많은데 정작 소개받을 만한 풀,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런 좀 공무원상의 그런 좀, 좀 진중한 약간 그런 친구들보다는 저랑 비슷한 친구들이 많았고, 그리고 남사친들의 자기의 형이나 남동생이나 이렇게 자기 가족들이랑 많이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려고 하니까 좀 부담스러운 것도 있었고 좀 연분이 닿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고민을 하던 찰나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가 그 노블사? 노블사를 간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여기 여기 갔는데 거기 가니까 좋은 사람도 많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모르겠어. 그냥 뭐에 콩깍지에 씌었는지 뭐에 씌었는지 그냥 같이 가게 된 거야. 그 친구 디씨로 삼백팔십을 냈어요. 어, 삼백팔십만 원도 되게 비싼 건데 노블사 치고는 비싸지 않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육 개월 정도 해서 무제한으로 소개를 받는 건이었고, 그리고 노블사에서 가격을 측정하는 게 조금 까다로워질수록 금액이 더 비싸진다고 들었어요. 만약에 내가 종교가 무조건 기독교야, 무조건 천주교야, 그리고 무조건 전문직만 만나야 돼, 무조건 뭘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조건이 붙으면 거기에서 금액이 계속, 저는 그냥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될지 어떤 남자가 좋은지는 어떤 그런 명확한 기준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쫄래쫄래 그냥 갔어요. 강남에 모 그 사무실에 갔어. 가서 어떤 분위기였냐면은 되게 막 삐까번쩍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거기에 상담 실장님이랑 어떤 그런 관리하는 매니저님이랑 따로 돼 있었어. 근데 나는 그게 같은 분인 줄 알았는데 따로더라고. 그래서 내가 거기를 딱 갔는데 처음에 딱 가니까 거의 막 영업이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딱 안녕하세요 이렇게 들어갔다 그랬더니 막 거기 있는 실장님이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이쁜 분이 오셨네요. 어머 앉으세요. 이러면서 막 되게 나를 반겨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들어갔어. 그랬더니 벌써부터 어머 이렇게 이쁘신 분이 어떻게 이렇게 시집을 아직 못 가셨대요 이러면서 막 되게 막 적극적이죠. 그래서 아 제가 그렇게 됐네요 이러면서 이렇게 앉았어. 앉았는데 내가 학벌이 뭐고 직업이 뭐고 안 물어보고 벌써 뭐 책을 이렇게 꺼내셔. 딱 책을 꺼내더니 정말 전문직 그리고 좀 건물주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저기 경기도 외곽에 부모님의 그런 가업을 승계받아서 그렇게 운영을 하고 계시는 남성분이 계신데 그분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으세요 우리 아니스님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세요 했는데 나도 모르게 빠져들었어. 근데 그 남자분의 스펙을 계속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그분이 경기도 외곽에서 그 아버지 어? 거기가 알짜배기예요. 알짜배기인데 너무 괜찮아. 키도 크시고 너무 남자다우신데 그분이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시네. 허, 안예스님 딱이다 딱. 어머 너무 딱 너무 잘 오셨어. 서른두 살이면 너무 잘 오셨어요. 지금 결혼 적기다. 딱 시집 갈 때 딱 됐다. 이러면서 되게 나를 되게 화, 반겨주시고 지금 딱 너를 환영해. 너가 지금 오면은 어, 너를 반길 만한 남성분들이 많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냥 뭔가 어, 내가 마음을 한 이십 정도로 가지고 와도 이게 한 삼십, 사십, 오십까지 올라가는 거야. 어, 나, 내가 괜찮다고? 약간 그런 약간 허파에 바람 들게 하는 그런 스킬을 쓰시더라고. 예, 그래서 그냥 그거는 걸러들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허파에 바람 들게 하는 그런 스킬을 쓰시더라고. 예, 그래서 그냥 그거는 걸러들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모두한테는 하는 얘기니까 그냥 걸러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앉았어. 그때 당시에 저희 스펙을 이렇게 종이에 쓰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듀땡이나 가땡이나 이런 데서는 아예 서로 프로필을 주고받을 때 편부모 가정인지 뭔지 그런 거를 이렇게 프로필 상에서 주고받는 데도 있는데, 제가 갔던 그 노블사는 프로필을 매니저님이 알아서 좀 주관적으로 적어주세요. 그래가지고 거기 안에서 제가 어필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내가 스스로 적는 란이 있었고, 그리고 나의 그 자산, 학벌, 어머니 아버지 직업, 자산 등등등등 다 쓸 수 있는 거는 다 쓰게끔 했는데, 거기서 제가 느꼈던 거는 여자한테 바라는 거는 여자의 와꾸베리. 와꾸베리랑 나이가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았어요. 나이와 집안을 굉장히 많이 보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자가 돈을 얼마나 모았는지는 뭐 그냥 구간으로 하더라고요. 뭐 천만 원에서 일억 구간에서 체크를 하게 돼 있고 금액을 쓰는 것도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그냥 천만 원에서 일억 구간 체크, 일억에서 오억 구간 체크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아, 진짜 이 사람들은 여자가 얼마 모았는지 별로 중요하진 않구나. 그냥 집안이라든지 엄마 아빠의 직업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할까 말까 반반 생각을 하고 갔는데 그 책을 꺼내면서 막 어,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분이랑 무조건 만나야 돼. 저분 내가 봤을 때 다다음 주에 된다고 했거든요. 한번 만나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분 딱이야, 딱. 내가 알잖아요. 제가 지금 경력 십 년 차인데 딱이에요, 딱 이러니까 그치, 이 사람들이 막 염분을 많이 이렇게 맺어주는 사람들이니까 내가 소개팅하는 것보다 성사율이 높겠지 이런 생각을 가졌고, 이 사람들이 워낙 말빨이 좋으니까 내가 좀 홀려 들어갔어. 어, 쫓아, 이렇게 홀려 들어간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결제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계약서를 써요. 그래서 그 핑크색이랑 하늘 색깔 그 있죠. 그 종이 이렇게 얇아가지고 하나 쓰면은 밑 그 종이 두 장 나오는 거. 근데 거기에 막 여러 가지 조항이 있어. 막 복잡한 여러 가지 조항이 있는데 거기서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지 될 게, 최초 한 두 명 만났다 그러면 환불이 돼. 근데 세 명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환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악용을 해서 처음 만나는 최초 세 명까지는 엄청 오버스펙의 남자를 좀 해주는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알게 된 건데 환불을 하면 안 되니까 좀 처음이나 두 번째 만나는 그 사람하고는 호텔에서 좀 어레인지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조금 오버스펙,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보다 좀 더 오버스펙 좋은 사람을 해준다고 하니까 초반에 있는 사람을 잡아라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몰랐고 그냥 일도 몰랐어. 나는 그냥 거기 왜 갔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간 거야. 가서 상담해 주시는 분이 제 성격이나 저의 그 셀링 포인트 이런 걸 보고 아, 그냥 이 사람들이 나는 내가 뭐가 있어. 솔직히 제가 그냥 스펙도 그냥 평범한 학교, 평범한 회사, 평범한 외모, 그냥 평범한 몸매, 그냥 나는 평범으로 그냥 점철되어 있는 사람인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엄청 다 뛰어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 클라이언트들이 그 사람들이 더, 더 우위에 설 수 없는, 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남자들이 더 이 사람들의 충성 고객일 수밖에 없는 거고 돈을 더 많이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입맛에 맞춰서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조금 그냥 반찬? 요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모르겠어. 근데 뇌피셜인데 내가 뭐, 뭐 있겠어. 내가. 내가 그렇다고 뭐 그렇게 이쁜 것도 아니고 내가 잘난 것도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좀 상담을 한 다음에 돈을 결제를 했어요. 그래서 그 종이 그, 그 거기 봉투에다 넣어주더라고. 그냥 쫄래쫄래 가방에 넣고 막 떨리는 거야. 어, 진짜 친한 사람 두 명한테만 얘기했고 못 얘기하겠는 거야. 그리고 엄마한테도 얘기했는데 엄마가 욕을 욕을 엄청 뭐라고 하는 거야. 야, 네가 드디어 미쳤구나. 어, 무슨 결혼정보회사에 돈을 쓰냐면서 삼백만 원, 삼백팔십이니까 반올림해서 사백이잖아요. 사백이 네 집 애 이름이냐면서 엄마가 난리가 났어. 하지 말라고. 그리고 제 친한 친구도 친구야! 차라리 명품백을 사고 차라리 울세라를 받지 무슨 일이냐면서 애들이 난리가 났어. 간절했던 거야. 어, 나는 결혼을 원했고 결혼이 급했고 내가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 먹을수록 여자로서 조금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되게 줄어든다는 사실을 내가 좀 동물적인 감각으로 내가 알았나 봐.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쫓아 들어간 거야. 그래서 매니저님이 어레인지 될 때까지 기다렸어. 한 일주일 있다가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띵동, 안녕하세요. 저 어디 어디 지부 누구누구 매니저입니다. 프로필입니다. 그래서 저 첫 프로필이 나온 거야. 근데 그 아시죠? 맨 처음에 그 가업 승계한 그 남자 있죠? 그 남자분이 코로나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 걸리니까 뭐 안 되잖아. 그래서 일단 그 사람은 못 만나니까 네 번째인가 세 번째 어레인지 된 사람이 첫 번째로 나온 거예요. 제가 말했죠? 이제 일, 이, 삼 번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사 번이, 사 번 타자가 일 번으로 온 거야. 그래가지고 그 남자분이 이제 프로필이 왔어. 근데 공기업이 다니시고, 그리고 남성분이 나랑 또래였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얼마 모아놨는지, 엄마 아빠 직업, 뭐 어떤 어떤 거, 그냥 되게 중산층의 평범한 남자분이셨어요. 그래서 저는 나한테 맞는 사람을 해주시겠지, 나한테 찰떡인 사람 해주시겠지, 이런 믿음이 있어가지고 그냥 갔다 갔는데 한 삼십 분 전에 가가지고 할 거 있죠. 책이랑 뭐 유튜브 편집할 거 이런 걸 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혼자 뭔가를 했다? 그러니까 뭔가 다른 걸 하면서 밥 좀 이제 다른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환기를 하는 거지. 남자분께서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어 그냥 이제 키가 크시고 어, 눈썹 문신을 짙게 하신 분이 이렇게 들어오셨어. 그러니까 비하가 아니에요. 눈썹 문신 같다 비하가 아니라 어, 눈썹 문신 어제 한 것 같은 느낌의 그 홍준표 그런 국회의원 같은 느낌의 약간 눈썹이 진하시더라고. 그래서 좀 놀랐어, 일 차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사람을 봐야 되는데 눈썹만 보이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눈썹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어, 되게 급하게 나오셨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아, 뭘까? 눈썹 문신 뭘까? 나는 되게 그것만 생각했어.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셨어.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난 처음에 놀랬던 게, 나는 이게 진짜 그분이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분이 한 네다섯 번 정도 결정사에서 소개팅을 하셨다고 했는데 갑자기 이러는 거야. 혹시 결혼은 언제 가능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빵에스 삼 대가 멸함. 진짜 이러는 거야. 결혼은 언제 가능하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 말 자체가 결혼이 언제 가능하냐는 게 무슨 말이야. 마음이 세팅이 되면 바로 가능인 거고 세팅이 되는 게 어려우니까 우리가 결혼정보회사에서 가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런 말을 들으니까 어, 나는 솔로에 나오는 그 빌런 같은 느낌이 들면서 굉장히 막 갑자기 놀래버린 거야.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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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하면서 막 얘기를 했는데 그 남자분께서 아, 저는 이번에는 이번 상반기 한 십이월 이후부터는 조금 마음이 좀 어느 정도 안정감이 들고 해서 제가 부서 이동도 해서 십이월 이후부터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너무 기괴한 거예요. 그래서 아하, 일단은 그 눈썹 문신에서 오는 첫 번째 충격과 그 결혼 언제 가능하세요? 이 차 충격으로 말미암아 좀 내가 놀래버렸어. 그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좀 어지러웠어. 그래서 아, 좀 대화가 막 유쾌하진 않았던 것 같아. 그래서 좀, 아, 이게 이 자리가 재밌어야지 이 차도 있고 삼 차도 있고 N차가 있는 건데 조금 내가 재미가 없었나 봐. 그리고 좀 놀랬던 거야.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날 깔려고 이렇게 얘기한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뒤로 한 채 내가 어, 그날 이렇게 집으로 돌아갔어. 돌아가면서 그때 제가 친구한테 그 후일담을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여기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난 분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근데 아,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난 분들은 조금 파이팅이 넘치니? 왜 이렇게 아, 너무 빡센데? 이렇게 결혼, 나도 결혼이 급하고 나도 갈급한 사람인데 이렇게 너무 결혼 미세처럼 하면은 나도 좀 곤란한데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고민을 나눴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첫 번째 만남이 조금 그렇게 됐어. 그래서 좀, 아, 미궁 속으로 빠져들면서 그렇게 <laughs> 친구하고 얘기하면서 끝이 났어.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아까 전에 결혼정보회사마다 프로필을 포장하는 프로필을 서로 주고받는 방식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제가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어떤 데는 아예 그게 템플릿이 있어. 프로필 템플릿. 그래서 거기에서 매니저가 거기를 미사여구를 더 추가할 수가 없고, 거기가 어머니, 뭐 아버지, 뭐 뭐, 뭐, 직업, 뭐, 이런 식으로 띡띡띡띡띡 이렇게 해서 주고받는 형식으로 프로필을 주고받는 데도 있고, 근데 제가 갔던 데는 매니저 재량으로 좀 이렇게 미사여구를 붙이는 방식이었는데, 제가 느꼈을 때 조금 뭔가 어, 뭐가 없으면 점점 미사여구가 좀 이렇게 추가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여기에서는 충분히 멋진 분이신데도 상대적으로 그 자산이 없으면 그냥 평범하신 축으로 이렇게 sorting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매니저님이 그 사람을 포장을 엄청 하는 거야. 이백억 자산가다. 그럼 이백억 자산가, 사백억 자산가다 이렇게 정량적으로 하시는데 자산가가 아니셔. 그럼 어떻게 하냐면 굴지의 대기업을 다니셔서 미래를 밝게 꿈꿔 나갈 수 있는 정말 멋진 남성분이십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미사여구가 굉장히 붙는 거야. 그게 매니저님의 그런 기술이 아닌가 싶었어요. 부모님이 뭐 교사다 이런 식이면 부모님이 교사 재직 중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하트 시그널식이야. 부모님이 만약에 감자탕집을 하면은 감자탕집을 운영 이런 식으로 안 하시고 에프앤비 운영 이런 식으로 조금 paraphrasing을 하는 경향이 있었다. 이 사람들이 뭔가 곧이곧대로 백 퍼센트 다 이렇게 오픈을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좀 구라는 아닌데요. 야, 뭐라고 해야 되냐. 뭔가 배제하는 것도 거짓말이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제 프로필을 조금 매니저님이 구라를 칩니다. 어떤 구라를 치셨냐면 저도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요. 그래서 두 번째 만나게 된 남자한테 들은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남자분을 만나게 되냐면 이제 이백억 자산가 프로필이 오게 됩니다. 청담동 소재 아파트에 살고 있고 아버지는 은행에 뭐 어디 머시고 뭐, 뭐 동생도 엄청 직업이 좋아. 그리고 집안이 그냥 좋아. 그리고 얘는 얘도 뭐 그냥 여의도 증권 매니아. 약간 이런 식으로 직업이 다 빵빵하고 좋은데 아니라 부모님 자산이 있어서 그거를 증여를 받는 데라는 거예요. 뭐 집안 자산이 얼마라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거를 다 떼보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막 진짜 클리어하게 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본 거는 뭐 이백억 자산 뭐 이런 식으로 뭐 건물 소유 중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남성분을 만나게 됩니다. 저보다 한 세, 세 살인가 많았고 어, 거기서 이제 외모가 만약에 잘생기면은 뭐 잘생긴 외모의 소유자, 굉장히 호감형 미남, 어, 서구형 미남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 외모 얘기가 없더라고요. 그냥 뭔가 건장한, 어, 계속해서 건강한 그런 멘탈의 소유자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아, 그냥 아, 평범하신 분이구나. 이제 내가 두, 이제 첫 번째 그걸 보고서 설명한 걸 보고 그 사람을 보고 이렇게 비교 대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의 그 프로필을 보고서 이 매니저님의 tone and manner를 파악을 한 거야. 그래서 아, 이 매니저님은 요런 식으로 하겠구나. 그래서 내가 좀 마음을 비우고 좀 간 거야. 그래서 제가 아쉬웠던 건 뭐냐면 제가 지금 쭉쭉쭉쭉 말씀을 드릴 거지만 내가 차라리 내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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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좋아요 라고 매니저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라면 거기에 해당하는 비슷한 사람이라도 해줬을 텐데 제가 기준이 없으니까 내가 그냥 이 사람 만났다가 이 사람, 이 사람은 별로예요.
또 이 사람 만났다가 음, 이 사람은 조금 아쉬워요. 음, 이, 이 사람 만났다가 음, 이 사람은 조금 오버스펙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소개시켜주는 입장에서도 힘들 것 같고, 아, 쟤는 잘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재고 따져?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확실하게 내가 어떤 사람이 좋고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가 확실시 되지 않으면 이게 더 힘든 것 같고, 결혼정보회사라는 게 뭐예요? 조금 다 스펙이 정량화되는 그런 시장이잖아요. 근데 나는 그런 스펙을 별로 안 중요시 생각한다라는 사람이 결혼정보회사 일단 가면 안 돼. 저도 일단 되게 모순인 게, 남자 스펙을 안 본다고 한다라면 결정사에 가면 안 되지. 그러면은 그냥 뭐 자만추로 한다든지 내 스스로가 뭔가 기준이 없다 보니까 그런 시행착오? 약간 그런 모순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두 번째로 그 만남을 가지러 가요. 두 번째는 노블사에서는 자기네들이 어레인지 한 대로 일단 예약을 걸어줘. 거기를 가서 소개팅을 하는 거예요. 걔네들이 돈을 내주고 우리는 가서 이제 만남을 하는 건데, 어떤 남자분이 우두커니 앉아 계시더라고. 첫인상은 음, 부자같이 생기신 분이, 멀끔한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어, 굉장히 미인이십니다. 이러면서 막 말씀을 하시는데, 좋아지고 하는 거는 대화를 좀 많이 나눠봐야 되잖아요. 근데 대화를 나누기 이전에 그 사람이 어떤 걸 가지고 있고 이 사람이 스펙이나 이 사람이 살아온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다 알고 들어가니까 조금 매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이, 이 사람 음, 잘, 잘 사는 집안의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냥 음, 그렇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좀 뻔한 거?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막 했어. 해서 이 차로 이분이 와인바인가 어디를, 레스토랑인지 뭐 어디를 예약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서 잘 이야기가 돼가지고 그래서 잘 애프터를 받고 이 사람이랑 사귀기까지 했어. 그래서 이 사람이 제가 이제 지방에 일이 있으면 지방에 출장에 가고 하면은 이 사람이 지방 다 데려다주고 데리러 오고 엄청 되게 나한테 잘했어. 엄청 착하고 이러신 분이었는데, 근데 우리가 거짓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우리 맨 처음에. 언제 좀 이제 빠그러졌냐면, 저희 집이 스물세 살 때 어머니 아버지가 이혼을 하셨어요. 이제 황혼 이혼을 하셨는데, 저희 영상에서 우리 아버지 이봉원 썰 얘기 많이 했는데 어머니가 참지 못하고 탈주, 어, 탈주를 하셨어요. 그래서 스물세 살 때 이혼하셨는데 그거를 매니저님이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그분한테 이혼 가정인 걸 얘기를 안 해서 음, 뭐 어쩌고저쩌고 뭐 아빠 볼 거야, 아빠랑 엄마랑 뭐 이혼해도 뭐 잘 만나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이혼 가정이었어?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어 매니저님이 얘기 안 했어? 이렇게 됐는데 이 사람 몰랐던 거야. 어떻게든 맺어주고 싶으니까 이렇게 좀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그 이후로 좀 달라짐을 느꼈고, 근데 내가 눈치가 빠르잖아, 여러분. 눈치가 겁나 빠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헤어졌어. 오래 사귀지도 않았어요. 뭐 만나다가 오래 사귀지도 않고 이렇게 헤어졌는데, 근데 아 느꼈죠. 아 여기 매니저님이 프로필을 조금 이렇게 생략하는 부분이 있구나. 그래서 이 매니저님들만 믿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고, 그 상태에서 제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 눈이 이제 높아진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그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면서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의 문화를 향유했을 거 아니에요. 데이트를 하면은 이 사람이 어, 집도 잘 살고 그러면은 뭐 차도 좋고 그러면은 뭐 같이 외식하는 것도 그렇고 되게 좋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데이트 퀄리티가 되게 높은데 이런 것들이 시나브로 나한테 영향을 끼치면서 뭔가 내가 눈이 높아진 거야. 그래서 눈이 돌아간 거야. 그래서 음, 나는 이 정도 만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내가 눈이 돌아갔어. 그래서 음, 디폴트 값이 된 거야. 우리 안예스 선생님께서 눈이 돌아버렸다. 그래서 또 잊을만 하면 또 프로필이 와요. 그래가지고 또 카톡으로 프로필이 오셨는데 이번에는 또 사백억, 집안 자산이 또 사백억인 남자분께서 또 아이티 회사에 다니시는데 아버님이 어떤 회사를 운영하시는데 거기에 어우 부자셔. <gasps> 만나볼게요. 사백억? 어 사백 만나볼게요. 이렇게 된 거야. 나, 나 팔자 고치나? 막 이런 생각이 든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의 스펙을 딱 봤어. 그 집안 자산도 자산인데 그냥 열심히 직업인으로서 열심히 사셔서 성공하신 그런 게 보였고, 그리고 외모에 대한 얘기가 없었고요. 그다음에 캠핑을 좋아하시는 남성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외향적인 남성분이라고 했고, 그래서 이렇게 만났어. 그분이 나한테 이러는 거야. 아, 여기 결정사에서 몇 분을 만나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아, 저 지금 세 번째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그분이 이러는 거야. 아, 제가 만나봤는데 좀 아닌 것 같아요. 좀 너무 하, 진정한 만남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나는 거기서 약간 이성적 매력이 반감이 됐어. 그런 거는 속으로 생각하고 속으로 소화할 거지 상대한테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는 조금 별로잖아. 아무래도 이성적으로. 알겠다 알겠는데 이런 얘기까지 하는 게 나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꺼지라는 얘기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 나도 그러다 보니까 동생 대하듯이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나도 좀 편하게 얘기를 했어. 그분이랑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결혼정보회사의 안 좋은 점을 계속 얘기를 하시니까 나는 일단은 어, 내가 마음에 안 드나 보다 라고 생각을 일단은 했어. 해가지고 아, 이제 가야겠다. 그럼 어떻게 어, 눈이 아프다면서 아, 갑자기 눈이 너무 뻑뻑하다면서 내 집에 갔어. 어. 근데 막 우리 내 차까지 오더라고. 그래서 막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중에 알았는데 조금 얘기를 더 하고 싶으셨었나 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조금 너무 어차피 안 될 건데 그냥 좀 어, 빨리빨리 하다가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좀 이게 crying 하면서 어, 아, 눈이 너무 아파. 안압이 올라가지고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좀 가보겠습니다 이러고서 갔어. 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 개발자 선생님 너무 매력 있잖아. 어, 진짜 차도 좋았어. 지프차인데 엄청 크고 막 컬러풀한 되게 좋은 차야. 뭐 차종은 모르겠는데 좋은 차를 타셨고 스펙이 좋으시잖아요. 근데 문제는 정말 명확했어요. 그분은 계속 이 결정사 시스템에 대해서 계속 비판을 하시고 자기가 두 번, 세 번 재결제를 했는데 연분이 안 나온다. 나는 운명을 믿는데 운명의 상대자가 안 나온다라고 저한테 말씀하셨었거든요. 근데 문제가 공작새 깃털만 이렇게 펼치면 안 된다는 거야. 가가지고 만약에 내가 정말 원하는 공작새가 있어. 그러면은 가서 내가 만약에 공작새 이게 깃털이 색깔이 부족해? 그럼 염색이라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딸랑딸랑 뭐 이렇게 먹이라도 갖다주고 안녕 이렇게 콩콩콩 먹이라도 갖다주고 뭔가 가진 아양을 떨고 마음에 드는 애가 나타나면 적극적인 모션을 취해야지 계속 N번만 늘려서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러면은 힘들어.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분은 계속 N번만 늘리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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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안 와, 나한테 안 와 이러니까 조금 아, 조금 아쉽다. 내가 봤을 때 저분은 너무 괜찮으신데 조금만 적극적으로 가도 여자들이 좋아할 텐데 왜 그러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나도 이 사람이 마음에 들면 적극적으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졌던 것 같기는 해요. 네. 근데 나는 궁금한 거야. 이제 남성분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지가 궁금한 거야. 왜냐면은 매니저님한테 나도 리뷰를 하거든요. 왜냐면 매니저님이 그 남성분이 어땠어요? 어떤 부분이 별로였어요? 어떤 부분이 괜찮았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남자분께서 이러이러 하셨고 매너는 좋으셨는데 이러이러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남자분들도 역으로 나, 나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궁금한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매니저님한테, 매니저님이 구태여 나한테 먼저 얘기를 하진 않았는데 내가 이제 궁금해서 물어봤어. 매니저님, 매니저님 그 남자분이 뭐래요? 이렇게 물어봤다? 그랬더니 어, 안예스님께서 그 카페에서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아이엔에프피? 인프피? 하시면서 아, 인프피는 어, 친구가 없다고 하다던데 그런 대화 패턴을 통해서 굉장히 불쾌감을 느꼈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 나 이렇게까지 피드백을 한다고 나 놀란 거야. 아니 진짜 카톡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이 사람은 그냥 난 여기서 만날 마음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나는 그냥 나를 여동생으로 생각하거나 이성으로 생각 안 하나 보다 해가지고 나는 에, 저 이에스티피인데요 이러면서 막 나는 그냥 울레르레 해서 나는 편하게 그냥 내 본 캐릭터를 끄집어낸 건데 어, 그 남성분께서 그걸 보고서 불쾌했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그게 장문으로 온 거야. 그래서 내가 느-, 뜨끔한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내가 미쳐 돌아갔구나. 나는 이게 그냥 소개팅이 아니라 이건 돈 내고 일 회당 오십만 원짜리 지금 내가 소개팅 이거 결정사를 하는 건데 내가 여기서 피드백이 안 좋으면은 내가 그 다음에 좋은 사람을 받을 수가 없고 내가 말 한마디 한마디가 레퍼런스로 돌아가기 때문에 아, 씨, 슉, 내가 이게 이 화살로 돌아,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겠구나. 나 진짜 닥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무심결에 한 얘기가 그렇게 부메랑으로 돌아와가지고 내가 진짜 매니저들끼리 나에 대해서 잡아 돌렸을 수도 있고, 아, 안예스님 이거 진짜 성격이 좀 파탄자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뒤로 뺍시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모르잖아. 그래서 그때부터 네 번째 사람부터는 내가 언니가 돌잔치 때 입었었던 그 오프숄더 원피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언니한테 그거를 달라 그랬어. 언니가 안 입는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언니한테 달라고 해가지고 그것만 입고 다녀요. 그래서 소개팅 할 때 그거를 약간 작업복처럼 그냥 그것만 입고 다니고 머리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laughs> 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나의 페르소나를 갈아 끼운 거야. 왜냐면 이 사람이 나를 여동생으로 생각하든 이 사람이 나를 편하게 생각하든 싫어하든 말든 나는 그냥 내 할도리를 하자. 예의를 차려야 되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시그널을 하든 나는 내 할도리를 하자. 사회생활처럼 하자. 이렇게 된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조금 이제 피드백을 이제 받아들이고, 물론 매니저님이 나한테 뭐라고 한 건 아니야. 매니저님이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한 건 아닌데, 내가 스스로 그냥 살 길을 찾은 거야. 그냥, 아, 이렇게 하면은 왠지 나한테 아, 마이너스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하게 됐어요. 네.